만나서 반갑습니다. 파랑새분석의 파랑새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90회차 해외 축구 픽을 참고하시기 위해 방문해주신 우리 파랑새 구독자분들과 스포츠 베팅을 사랑하시는 베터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저 파랑새는 최상위 픽 최고의 조합만을 선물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 파랑새를 믿고 따라오실 베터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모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파랑새 실 베팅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셔서 커뮤니티에 보시면 저 파랑새가 직접 실 베팅한 내역들을 함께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으며, 저 파랑새가 실 베팅 내용이 없는 것은 저 파랑새가 직접적으로 실 베팅한 날이 아니라는 것, 모든 날을 베팅하기보다는 가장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간에서 베팅하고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파랑새와 함께할 90회차 해외 축구픽 본격적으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죠. 보여준 경기 우리 시타르와 발베이크 에레디비전의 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경기 두 팀 간의 매치라는 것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타드르 같은 경우는 2승 3무 7패, 발바이크는 3승 3무 7패로서 두 팀 모두 좋지 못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두 팀이 보여주고 있는 경기도 단 한 경기밖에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비슷한 전력을 갖추고 있는 팀이다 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즌 두 팀 모두 강등권에 매우 처져 있었던 팀들 간의 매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매우 큰 흥미진진을 가지고 갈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 두 팀 보여주고 있는 현재 득점력이나 경기력에서는 안정적인 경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시타르트 같은 경우는 현재 3경기 연속 승점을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으며 3경기 승점이 7점이나 되는 점, 그리고 매 경기 득점하는 부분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다. 비교적 강팀이라 평가되어지는 비테스의 페르노르트와 경기에서 모두 2연패를 하였지만 빌람, 헤라클레스, 위트레트와 같이 자신과 비슷한 전술과 비슷한 팀 컬러를 갖추고 있는 팀들과의 경기에서는 꾸준히 좋은 모습으로서 경기력이 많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특히나 눈에 띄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득점하는데 매 경기 득점을 하는 3경기 연속 경기 평균 2점을 득점을 할 정도로 경기력에서는 안정적인 득점을 가질 수 있는 득점 포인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실점하는 경우에도 매 경기 꾸준히 1실점 이상을 하는 등의 모습으로서 수비에 비교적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에 반해서 득점이 더욱더 눈에 띄게 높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우리 시타트리를 픽하는 데 참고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발바이크는 직전 경기 아인트호벤 흐로닝언 같이 2연패를 달리고 있으며 그 직전에는 펠로 투베테를 만나 2연승을 달리고 있다가 다시 2연패를 당하는 모습, 그리고 좋은 득점력을 꾸준히 보여주기보다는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만들어내는데 아직까지는 부족한 모습이 많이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발바이크는 중원에서부터 볼을 돌리기보다는 양 사이드로부터 공간을 많이 만들어내는 공간 창출적인 공격 부분을 더 많이 필요하고 있고 더 많이 자주 활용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이 막힌다면 충분히 그리고 상대방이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윙백이나 그리고 좌우로 펼치는 넓게 공간을 활용한 팀들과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타드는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순위권에서는 안정적인 득점을 갖추고 있으면서 13경기 18득점 31실점으로 비교적 실점률이 높긴 하지만은 강팀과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다실점하는 경기가 있지만 자신과 비슷한 팀 컬러를 가진 팀들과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득점과 그리고 수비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에 따라서 현재 2승밖에 하지 못하였지만은 무승부가 많다는 것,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에 비해 득점이 꾸준히 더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발바이크 같은 경우는 현재 12득점 24실점으로서 매 경기 평균 1득점 이상 하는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 있고 꾸준히 강팀 약팀 구분 없이 자신들보다 약한 분위기를 타지 못한다면 발바이크가 좋지 못한 모습으로 경기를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비교적 두 팀과의 매치에서 승점이 단 2점 한 경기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득점하는 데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발바이크의 현재 흐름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파란색 추천드리는 두 팀 간의 매치에서는 2.5 기준 언더가 매우 유력하다고 평가되어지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시타드는 비교적 자신들이 득점하는 부분이 꾸준히 있고 실점을 하더라도 다득점의 경기로서 경기를 만들어내고 승점을 만들어내는데 일가견이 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발바이크 같은 경우는 자신들이 선취점을 늦거나 그리고 추격하는 경기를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분위기가 되지 못하면 득점하는데 매우 어려움과 곤란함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발베이크의 현재 흐름이기 때문에 두 팀 간의 매치에서는 발베이크의 득점을 기대하기보다는 우리 시타드르의 득점력 또한 기대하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 두 팀 보여준 역대 상대 전적에서 매우 박빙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두 팀 간의 매치에서는 큰 기대에 큰 다득점의 경기를 예상하기에는 쉽지 않다고 판단되어 저 빨간색 두 팀 간의 매치 2.5 기준 언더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두 팀 간의 매치에서 승무패 사이드로 볼 때는 두 팀 간에 보여주는 패턴, 시타르드가 현재 3경기에서 패배가 없었다는 것, 그에 반해 발바이크는 2연패를 당하고 있다는 부분을 참고해 봤을 때 현재 두 팀 모두 가지고 있는 공격력이나 수비력, 그리고 전체적인 경기 운영적인 면에서 연승과 연패를 꾸준히 달릴 만한 경기력은 아니다라는 것을 평가했을 때 두 팀이 가장 좋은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3.40의 무승부픽이 가장 안정적인 배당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추가적으로 두 팀 간의 매치에서 시타드가 비교적 득점하는 부분이 있지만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발바이크의 득점력이라면, 그리고 발바이크의 수비력과 시타드의 수비력 또한 마찬가지로 매우 형편없는 모습으로서 두 팀 모두 가지고 있는 공격력이나 전술적 움직임의 단순한 패턴이라면 충분히 다득점의 경기보다는 안정적인 1대1이나 0대0 정도 무승부가 예상되어진다고 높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 가장 안정적인 배당을 원하시는 베터분들에게는 플러스 1인데 발베이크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겠고, 즉 마이너스 1핸디 시타르의 패배를 추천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저 파랑새 추천드리는 내용은 시타르와 발베이크 무승부와 플러스 1핸디의 발베이크 승리 2.5 기준 언더를 추천드리면서 첫 번째 픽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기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는 발렌시아와 세비야 간의 경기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 팀 간에 보여주고 있는 흐름상에서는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간의 매치이며 현재 4연부를 현재 4경기 연속 패배가 없을 정도로 발렌시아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세비야는 직전 경기 바야돌리드 1대1 무승부 전까지 어웨이에서 현재 리그 5연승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세비야의 어웨이 경기력을 참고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현재 발렌시아는 3승 6무 5패 그리고 세비야는 6승 2무 4패로서 득점력 또한 매우 만만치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간의 매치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비야는 12경기 동안 14득점 17점을 하였고 발렌시아는 21득점 21실점을 할 정도로 비교적 두 팀 모두 수비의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자신들보다 잘하는 팀들과의 매치에서 다득점의 경기가 그동안 없었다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두 팀 간 매치 흥미진진한 경기 결과가 예상되어진다. 두 팀 간 매치에서는 꾸준히 언더가 나왔던 부분이 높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두 팀 간의 팀 컬러가 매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세트피스에 조금 더 장점을 보여줄 수 있는 두각을 보여줄 수 있는 두 팀 간의 어느 한 밸런스를 맞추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다. 따라 두 팀 간 기에서는 한 번 터졌을 때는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쉽게 생각하는 부분 경기력이나 그리고 전술적 움직임에 매우 비슷한 평이한 두 팀 간의 매치이기 때문에 2.5 기준 언더가 매우 유력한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현재 발렌시아 직전 경기 2대2로 우리 바르셀로나와 무승부를 하였고 그 직전 경기였던 빌바오, 에이바르, 에이트 마드리드, 알라베스와 꾸준히 좋은 경기를 보여줬으며 득점하는데 어려움을 보여주더라도 수비력에 집중을 더 많이 하고 그리고 따라가는 경기에 추격하는 경기를 꾸준히 보여줬다는 것. 그리고 승리에 대한 열망이 높긴 하지만 후반 집중력이 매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발렌시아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발렌시아 현재 이런 흐름은 전체적인 선수 구단뿐만 아니라 구단과 수뇌부 그리고 코치진 그리고 선수들 개개인의 문제가 많이 발생되고 있는 전체적으로 조직력이 많이 무너진 현재 발렌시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했을 때 쉽게 발렌시아의 승리를 예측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에 반해 세비야는 직전 바야돌리에게 1대1 무승부를 하였지만 그 직전에는 유로파 챔피언스리그와 라리가, 코파델레이 모든 리그와 리그컵 그리고 챔피언스리그를 병행하면서도 꾸준히 좋은 경기를 보여줬으며 압박이 강한 팀들과는 조금 더 경기를 고전한 모습이 있지만 자신들보다 조금 네임 레벨 낮은 팀들과의 경기에서도 꾸준히 좋은 모습으로서 경기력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는 전술적 포인트가 매우 많은 포인트가 높다고 생각되는 현재 세비야의 현재 흐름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팀의 매치는 일반적인 세비야의 일반적인 승리가 유력한 부분이 높으며 발렌시아의 조직력이 무너진 모습 그리고 전체적인 점유율 축구보다는 선수 개개인의 능력 위주의 경기를 하다 보니 세비야 같은 자신들이 세비야도 마찬가지로 전술적 움직임 물론 선수 개개인의 능력 또한 압도적으로 높은 팀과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준 발렌시아의 패배가 쉽게 예상되어진 부분이 있고 꾸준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세비야가 잠시 쉬는 타이밍에서도 충분히 휴식을 취한 이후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감과 그리고 선수들 컨디션이 매우 올라와 있을 세비야의 일반적인 승리가 예상된다고 평가되어지고 있습니다. 두 팀 간 경기에서는 일반적인 세비야의 마이너스 1핸디, 발렌시아 플러스 1핸디 승리를 가지고 가기에는 두 팀이 보였던 꾸준히 비슷한 전력으로서 상대 전적도 매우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핸디캡으로 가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승리만을, 승무패만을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누가 이겨도 다득점 경기로서 그리고 격차를 충분히 벌리는 현재 패턴보다는 발렌시아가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패턴이나 그리고 세비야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의 안정적인 모습을 참고해보더라도 일반적인 경기 세비야만의 승리만을 추천드린 것이 가장 안정적인 배당과 그리고 저 파랑새가 추구하는 최상의 픽 최고 조합을 만들어드리는데 가장 일가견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되어져 두 팀의 매치에서는 발렌시아 패, 즉 세비야의 패배만을 세비야의 승리만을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또 다른 라리가 경기죠. 엘체와 오사수나 간의 매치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모두 지금 최하위권으로 떨어진 두 팀 간의 매치이며 득점력 또한 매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간의 매치다. 엘체는 현재 3승 5무 4패 그리고 10골 14실점으로서 매 경기 득점하는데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에 반해서 오사수나도 현재 3승 2무 8패로서 현재 라리가 꼴찌를 달리고 있다. 득점 또한 11득점 21실점으로 수비의 불안함을 매우 높게 평가되어지고 있는 현재 오사수나의 강등 탈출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역대 상대 전적을 비교하더라도 두 팀 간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으로서 매우 박빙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어느 한쪽으로 추를 기울이기보다는 매우 평이한 두 팀 간의 매치다. 두 팀 간의 라이벌 매치라고 해도 될 정도로 두 팀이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가 매우 비슷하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엘체는 직전 AT 마드리드 만나 1대3 패배를 하였고 그라나다의 0대1 패배, 그리고 비아레알, 카디스, 레반테, 그리고 셀타비고가 꾸준히 무승부 경기를 펼쳤으며 이 경기들 또한 난전의 경기보다는 수비 위주의 경기, 점유율적인 풋볼을 많이 추구한 팀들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무승부 경기 0대0 또는 1대1 정도의 경기 결과가 꾸준히 만들어졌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사수나는 비아레알, 바야돌리드, 베티스, 바르셀로나, 그리고 우에스카, 세비야, AT 마드리드 맞아서 꾸준히 좋지 못한 경기와 그리고 수비의 불안정한 모습으로서 다실점하는 경기를 꾸준히 보여줬다는 것이 매우 포인트가 될 수 있겠는데, 그나마 오사수나가 만났던 팀들이 매우 강팀인 모습 부분과 그리고 기존의 선수 개개인의 능력보다는 그리고 전술적 움직임과 그리고 빠른 발을 이용한 빠른 패스, 빠른 전술적 움직임을 활용한 팀들과의 매치에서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두 팀을 만났던 팀들 간의 대조를 해본다면 비교적 오사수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경기력에서 다실점했다는 부분이 눈에 띄는 부분이 높다. 이에 따라 수비의 전술적인 부분이 부족한 모습과 그리고 선수들이 다실점하고 그리고 패배에 익숙해지다 보니 선수들 간의 호흡이나 조직적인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이 계속 두각적인 부분으로 나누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해 보신다면 조금 더 패배는 없지만은 그나마 득점도 없지만은 무승부로서 선수들 간의 갭이나 선수의 조직적 문제에서 비교적 덜한 우리 엘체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십니다. 이런 경기에서는 3.15 엘체의 승리와 그리고 오사수나 2.05 배당을 봤을 때에는 가장 안정적인 배당을 평가되어지고 있는 무승부 2.80이라는 배당이 나쁘지 않아 보이는 부분이 바로 이런 배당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이며 무승부가 가장 유력한 부분이 두 팀 모두 수비의 불안함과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엘체의 무승부 경기가 이어지는 점, 오사수나가 꾸준히 경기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득점하는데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빠른 발을 이용한 팀들의 경기에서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자신들과 비슷한 팀 컬러를 보여주는 전술적 움직임이 점유율적인 부분을 더 강점을 하고 있는 우리 오사수나의 현재 흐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역배인 부분까지 함께 참고하실 수 있다. 저 파란색 추천드리는 이번 우리 축구토토 승무패 90 프로토 승부식 90회차 내용을 참고해 봤을 때에는 충분히 엘체 역배 3.15 배당을 충분히 매력적인 포인트 될 수 있다고 생각되십니다. 두 팀의 매치에는 플러스 1인데 엘체의 승리가 매우 유력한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무승부와 엘체의 승리가 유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배당 1.53이라는 나쁘지 않은 배당이지만 쉽게 우리가 좋은 배당과 그리고 좋은 경기들을 조합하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1.53이라는 너무나 정배라는 배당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함정일 수 있는 부분이라 판단되어져 1.53 배당을 추천드리기보다는 역배 3.15 배당을 한번 추천드릴 수 있다. 두 팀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득점하는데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의 매치이기 때문에 2.5 기준 언더가 매우 유력한 부분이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1.33이라는 매우 눈에 띄는 배당, 함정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배당을 추천드리기보다는 저 파랑새가 3.15의 역배를 한번쯤 도전해볼 수 있다고 생각되어져 두 팀의 매치는 3.15 엘체 역배를 한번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우크스부르크와 그리고 라이프치히 경기는 독일 리그컵이기 때문에 이런 경기들은 패스할 수 있겠으며 두 팀 현재 보여주고 있는 패턴 또한 매우 상반된 모습으로서 배당이 매력적이지 못하다라는 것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따라 두 팀 간의 매치보다는 이어지는 크라토레와 그리고 파르마 간의 경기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토레 2.40, 파르마는 2.33으로서 두 팀이 보여주고 있는 배당으로서는 매우 아쉬운 모습, 승무패 무엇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판단되어집니다. 크라토레는 현재 리그 꼴찌여서 1승 3무 9패로 좋지 못한 경기력과 그리고 꾸준히 패배에 익숙한 팀으로서 경기에 아쉬운 모습이 많다. 특히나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28실점이라는 평균 2실점 이상의 경기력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으며 승리보다는 패배의 경기에 더욱더 익숙하기 때문에 현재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술적 움직임이나 선수들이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다. 이에 따라서 경기를 올리는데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집니다. 파르마는 그나마 좋은 2승 6무 5패 한 경기 더 승리를 하였고 패배가 조금 더 없고 무승부가 많다는 것. 하지만 이 팀 또한 마찬가지로 실점이 23실점이 될 정도로 평균당 2점에 가까운 실점을 해주고 있는 파르마이기 때문에 두 팀의 매치 난전의 경기가 예상되어진다. 두 팀이 역대 만났던 상대 전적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경기를 만났던 팀이 없으며 현재 두 팀 보여주는 퍼포먼스 또한 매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크레토르 같은 경우는 삼프도리아 1대3 패배, 우디네세 0대0 무승부, 스페치아에게 4대1 승리하게 했지만 홈에서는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번 시즌 많은 기대감을 떨어뜨린 현재 흐름이란 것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파르마는 직전 유벤투스에게 0대4 패배를 당하였고 그 직전까지는 칼리알리, AC밀란, 베네벤토, 제네아에게 현재 1승 3무를 달리고 있을 정도로 매우 패배하지 않는 방법은 익숙하지만 승리하는 공식을 만들어내는데 아직까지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팀 간 매치는 크레토가 비교적 파르마에게 현재 흐름상의 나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파르마가 지지 않는 경기와 그리고 칼리알리, AC밀란 같은 공격력이 강한 팀들과의 매치에서도 수비의 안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는 것, 그리고 선취골을 넣었을 때는 좋은 분위기를 꾸준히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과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현재 파르마의 승리가 조금 더 유력한 부분이 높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전체적인 경기 운영이나 수비력에서도 안정권을 더 보여주고 있는 파르마가 공격력에서 조금 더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는 크레토의 현재 흐름이라면 충분히 압도할 수 있는 부분, 일반적인 경기 승무패 사이드로서는 일반적인 파르마의 승리까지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되어져 두 팀의 매치는 저 파랑새는 파르마의 일반적인 승리, 크레토르의 패배만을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팀 간의 핸디캡 매치에서는 플러스 1핸디반의 크레토르의 승리와 파르마의 마이너스 1핸디 승리를 추천드리기보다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위해서 그리고 두 팀이 보일 수 있는 기량 또한 다득점의 경기보다는 무승부 경기가 매우 유력한 부분이 높고 다득점의 경기로서 격차를 벌린 축구 경기 결과가 예상되어지지 않고 일반적인 한 골차 또는 0대0 무승부까지 바라볼 수 있는 현재 두 팀의 팀 컬러를 생각해본다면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 1의 핸디캡 경기를 추천드리기는 다소 위험성이 높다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파르마의 일반적인 승리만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 팀의 매치는 2.5 이전 언오버를 바라봤을 때는 두 팀이 보여주고 있는 득점력이나 수비 위주의 경기로 하는 두 팀의 매치, 크레토르가 비교적 수비의 불안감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전체가 득점하는 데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패턴이라면 2.5 이전 언더가 조금 더 유력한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저 파랑새의 최종 픽으로서는 두 팀의 매치 파르마의 2.33이라는 나쁘지 않은 배당이 우리 최상의 픽 최고의 조합을 만들어내는데 또 이바지할 수 있는 부분이 높다고 판단되어져 일반적인 크레토르의 현재 나쁜 흐름을 꺾어낼 수 있는 파르마의 정배당을 한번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리그컵도 마찬가지로 패스할 수 있겠으며 에레디비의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이 경기 또한 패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에스카와 레반테 경기로서 다시 한번 이어가도록 할 텐데요. 저 파랑새를 믿고 따라오실 베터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저 파랑새의 실 베팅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으로 저 파랑새의 실 베팅 내용 함께 확인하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에스카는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좋은 모습으로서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기량 또한 매우 수비의 불안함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우에스카는 현재 12득점 22실점으로서 수비의 불안함을 매우 열악하게 보여주고 있으며 리그 강등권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나 이번 시즌 보여주는 단 1승과 8무 그리고 5패라는 경기를 눈에 띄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고, 레반테는 그에 반해 15득점 12실점으로 비교적 중하위권 팀의 면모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 전체의 내용에서 좋은 모습을 참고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모습의 레반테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에스카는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단 1승 또한 마찬가지로 알라베스가 직전 1대0 승리하는 모습으로서 반등의 기회를 많이 만들어냈고, 그에 반해 빌바오의 0대 패배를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많이 좋아진 모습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레반테는 직전 소시에다드 그리고 헤타페에게 2연승을 달렸고 바르셀로나에 0대1 패배했지만은 마찬가지로 경기가 많이 좋아진 모습, 두 팀 모두 후반기 중반기부터 좋아지는 모습으로서 이번 경기 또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부분이 이런 부분이라고 포인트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따라서 두 팀의 매치 현재 우에스카 2.02와 레반테 2.85 배당이 바로 직전 경기에서 좋아 보였던 퍼포먼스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높다고 평가되어지고 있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비교적 좋은 모습을 보여준 레반테가 역배를 받은 부분이 조금 의아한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레반테가 비교적으로 우에스카는 크게 눈에 띄는 부상 선수가 없지만 레반테는 바르디, 두클레, 캄바냐 같은 비교 선수들이 좋은 1.5군 로테이션을 가용할 수 있고, 그리고 충분히 교체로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팀 선수들 간의 현재 부상으로 이탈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참고할 수도 있다. 하지만 두 팀 간 매치에서는 선수층이 비교적 얇은 두 팀 간의 매치다라는 것을 참고할 수 있고, 중위권 팀들과의 매치에서는 선수 1.5과 1군과 1.5군 간의 큰 차이는 없다. 전술적인 부분 더 많이 필요로 하는 부분과 그리고 약점이 명확히 드러나고 있는 두 팀 간의 매치라는 것을 참고해 봤을 때 현재 우에스카의 다실점의 경기력과 그리고 경기력에서 득점하는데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알라베스, 마르차말로 같은 코파델레와 라리가 경기를 포함해서 득점이 별로 없었다는 것, 빌바오, 그라나다, 세비야 같은 중원에 많은 힘을 주는 팀들의 경기에서도 좋지 못한 경기력을 꾸준히 보여줬다는 것을 봤을 때 수비 위주의 경기력이 매우 눈에 띄는 우리 우에스카의 현재 수비력이라면, 수비력과 그리고 현재 수비 전술이라면 충분히 레반테의 현재 분위기 좋은 그리고 득점하는데 자신감이 많이 붙은 레반테 수비 공격력을 막아내는데 어려움을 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어지고 있습니다. 레반테는 직전 소시에다드에게 2대1 승리를 하였고 헤타페에게 3대0 승리, 그리고 바르셀로나에게 0대1로밖에 패배하지 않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수비 안정적인 모습을 우에스카보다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또한 자신감도 많이 올라와 있을 레반테의 역배를 한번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렇게 레반테가 역배 2.85 배당을 우리 최상의 픽 최고의 조합을 만드는데 좋은 이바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지며, 이 경기 또한 마찬가지로 1.5에 플러스 1핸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팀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수비의 불안정한 모습과 그리고 레반테가 비교적 좋은 모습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우에스카의 현재 득점력이라면 한 골 차를 넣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으며 레반테 또한 마찬가지로 다득점인 경기력으로서 우에스카를 이기기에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높다 판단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팀의 매치에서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위해서는 일반적인 레반테의 2.85 역배라는 나쁘지 않은 배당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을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가 준비한 마지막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와 소시다드 경기로서 오늘 영상 마지막 픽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시다드는 좋은 흐름에서 리그 초반 좋은 모습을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다 현재 3위까지 떨어진 모습, 에이티 마드리드는 현재 좋은 모습으로서 꾸준히 리그 1위까지 달리고 있는 모습이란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소시다드는 꾸준히 유로파 리그와 병행하면서 경기력 점차 안정적인 모습보다는 선수들의 체력 관리나 그리고 선수층의 얇은 선수층으로 인해서 컨디션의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다. 홈 어웨이 구분 없이 꾸준히 좋지 못한 경기로서 현재 레반테에게 1대1 패배, 바르셀로나에게 1대2 패배를 하였고 현재 2연패를 달리고 있다. 직전까지는 유로파와 그리고 라리가 모두 간신히 패배를 면하는 모습으로서 경기력이 많이 떨어진 모습과 그리고 공격력이 많이 무뎌진 현재 소시에다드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그에 반해서 좋지 못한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지만은 좋다고 평가될 수 있는 강팀이라고 평가되어졌던 전반기 모습은 전혀 아니었지만 중반기부터 경기를 꾸준히 보여주고 있으며 바르셀로나, 발렌시아 그리고 뮌헨과의 경기에서도 무승부를 할 정도로 수비의 탄탄한 모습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에이티 마드리드의 탄탄한 수비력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으며 현재 에이티 마드리드의 공격력 또한 더욱더 살아나고 있다. 이런 거에서 주앙 펠릭스 선수가 점차적으로 팀에 녹아들고 수아레즈 선수가 좀 더 이바지하는 부분이 더 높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격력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이티 마드리드의 공격력과 수비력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소시에다는 직전 총 8경기 동안 승리가 없을 정도로 승점을 만들어내고 득점하는데 어려움을 보여줄 수 물론 상대의 맞춤 전술보다는 자신의 잘하는 공격 위주의 경기력을 하다 보니 이런 부분에서 꾸준히 미스가 나는 부분이 많이 발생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소시에다드의 가장 에이스라고 하는 다비드 실바와 야누자이 선수 모두 다 부상을 이탈한 이후부터 경기를 좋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극복하기에는 만나는 상대 에이트 마드리드의 현재 공격력과 흐름이 매우 좋다라는 것을 참고해 볼 수 있겠고, 이에 따라 소시에다드의 일반적인 패배 2.09라는 배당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추가적으로 소시에다드의 현재 득점력이나 그리고 수비의 불안정한 모습, 에이티 마드리드는 안정적인 득점력과 공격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두 팀 간 매치에서는 플러스 1핸드의 소시에다드의 패배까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높다고 판단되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두 팀 간 매치는 2.5 기준 언오바로 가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소시에다드가 추격하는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의 득점을 만드는데 어려움을 보일 가능성이 높으며 AT 마드리드도 마찬가지로 소시에다드에게 다득점 경기로서 격차를 벌리는 축구보다는 안정적인 실리 위주의 경기력을 하다 보니 전반 한 골, 후반 한 골의 경기력으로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 중간에 소시에다드 득점을 하게 된다면 충분히 2.5 기준 오버도 나올 수 있는 배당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 파랑새가 추천드리는 내용은 가장 안정적인 배당, 소시에다드의 일반적인 패배 2.09라는 배당도 나쁘지 않은 배당이며 2.5 기준 오버가 매우 흥미있고 관심을 많이 끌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서라면 AT 마드리드의 일반적인 승리만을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우리 화요일 경기 마무리되는 경기 또한 크게 볼 수 있는 경기 없으며 아스날과 맨체스터시티, 비교적 맨시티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모습이 있긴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잉글랜드 리그컵이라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리그컵에 조금 더 그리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스날의 패턴을 참고해 보신다면 이런 경기를 패스하는 것을 우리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가장 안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내일 경기에서는 다시 이어질 수요일 경기부터 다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으며 저 파랑새 믿고 따라오실 베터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파랑새 실 베팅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신다면 저 파랑새 실 베팅 내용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겠고, 매일 저 파랑새가 베팅하는 시간 16시에 베팅한 이후 제 채널 커뮤니티에 사진을 업로드하는 부분이 있으니 이 부분까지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 파랑새는 다음 이 시간 영상에 다시 한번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